예, 착한 정비센터 윤오토 윤현석입니다. 오늘은 스포티지 어, 휘발유 하이브리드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휘발유 차량인데 예, 주유구가 이렇게 작습니다. 색깔은 노란색이지만 여기에다가 그 등유를 예, 넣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예, 주유구 캡을 닫고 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어, 시트를 다 드러내서 예, 연료 모터와 탱크흡기를 탈거를 해서 예, 기름을 다 빼고 예, 정상적으로 작업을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예, 입고 당시에 엔진이 깨지는 소리가 들린다 해서 입고가 되었는데 예, 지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 자, 악셀레타를 밟아도 엔진은 예, 노킹 소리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